진주 아파트 방화 흉기 살인 사건 피해자들을 위한 성금 기탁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벌써 일억 원이 넘는 금액이 모였는데요.
진주시민을 비롯해 경남 지역 기관 단체 등 각계각층의 성금 전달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도에 양진호 기자입니다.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서 일괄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진주 아파트 사건 피해자 지원 성금 운동. 모금이 시작된 지 십 일을 조금 넘긴 현재 성금이 전달된 횟수는 모두 백구십사 회이며 지난 오 일 기준 일억 천팔백만 원이 모였습니다. 이중 기관과 단체가 참여한 건 이십구 회, 금액은 약 일억 원으로 전체 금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금액 대부분은 지역 기관과 단체를 통해 들어왔습니다. 진주시는 향후 홍보 활동을 강화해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할 방침입니다. 자연재해나 재난이 아닌 범죄 피해자를 위한 모금 운동은 전국적으로도 사례를 찾기 힘듭니다. 진주시는 보다 다양한 사회 구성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지역 관계기관들의 홍보 협조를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저희들이 진주시에 뭐 동원할 수 있는 모든 기관에는 홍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조직단체 또 각 대학이나 초중고등학교, 교육청, 또 뭐 법원 검찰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관공서나 이런 모든 기관에 협조 고문을 발송하고 또 참여를 어, 해주셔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모금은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이어집니다. 이렇게 모인 금액은 곧바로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전달되며 치료비와 주택 수리비 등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진주시는 시민들의 성원이 피해자들에게는 큰 힘이 된다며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작은 참여가 그 피해자들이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금액에 관여하지 마시고 일반 시민들도 조금 관심 가져주면 일반들이 그 정상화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 싶습니다.
모금 참여 방법은 공동모금회 계좌로 직접 이체를 하면 되며 이체 시 간단한 응원 문구를 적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경남도와 진주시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양진호입니다.